자, 이제 가랑이를, 가랑이를 통솔로 이어 보겠습니다. 어, 바지의 한쪽은 겉이고, 어, 겉 안에, 어, 뒤집어진 안을 넣어서 안과 안이 마주 보도록, 안과 안이 마주 보도록 해서 시침핀을 꽂으시고, 자, 오 밀리미터 재봉선하고 삼 밀리미터 시접선 자르고 뒤집어서, 예, 뒤집어서 또 오 밀리미터 하시면 되죠. 자, 그러면 대화 없이 하겠습니다. 처음 이제 오 밀리미터 너치점들 맞춰가면서 시접을 자르겠습니다. 어, 재봉이 제대로 됐는가 확인하시면서 시접 삼 밀리미터로 자르십니다. 삼 밀리미터 이하로. 너무 얕게는 자르시지 마시고. 자, 시접 정리됐습니다. 이제 요 안으로 이어놨던 바지단을 싹 꺼내셔서 이러면 바지의 겉으로 이제 솔기가 나오죠. 얘를 다시 안쪽으로 뒤집어 주십니다. 자, 뒤집어 주셨으면 이제 솔기를, 원래는 다림질을 해줘야 되는 게 맞죠. 아, 다림질을 하실 수 있는 분은 다림질을 해서 하시면 훨씬 깔끔하고 예쁘게 나옵니다. 자, 이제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로 이제 통솔을 마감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가랭이에 이제 시접이 이렇게 서지 않습니까? 통솔은 이런 면이 있죠. 자, 이게 싫어서 이게 싫을 것 같다 하시면 이렇게 눕혀서 여기 위에다가 상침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.
시접이 잘 들어갔는가 확인 쭉 해주시고, 잘 들어갔는데 여기만 조금 안 들어갔거든요. 음, 요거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지를 뒤집어 주십니다. 그래서 체크를 다 하셔야 되죠. 이제 이제 할 일이 많습니다. 자, 요거는 바지 뒤입니다. 뒤, 뒤 이렇게 올라가죠. 그 다음에 앞, 앞도 널찍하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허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